조동사 아직 안 해요?
칠십 샤 해야지. 여기까지. 이거 해, 이거 어, 안 했구나. Indeed 나와서 또 한 줄 알았는데. Indeed, 사실상 과학자들은 종종 배워요. More from prediction. Prediction은
그렇죠.
예측.
예측이지, 예측. 예측. 예측하는 거야. 예언하는 것도 될 수 있어, 알겠지? 예측, 예언. 미리 말하는 거야. 예측, 예언. 예시, 예측, 예측 쓰고 있어.
예측 예측.
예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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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언. 원래 dict가 말한다는 느낌이거든. Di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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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ct가 tell의 느낌이 있어. 그래서 자, 과학자들은 종종 배워. 더 많은 것을 배운다 이거야. 뭐로부터? 예측으로부터 더 많은 걸 배운다. 이 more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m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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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ch의 비교급이거든. 그래서 이게 대명사적으로 쓰인 거야겠지. 더 많은 것으로부터 배운대요. 어떤 거야? 어떤 거야? 이렇게 나왔지. 그럼 이렇게 되네요. Do not turn out than from those that are do 이렇게 나왔어. 그럼 여기서 that이 가리키는 선행사부터 찾아봐봐. Prediction일까요? Prediction이겠네. <laughs> 딴 게 될 만한 게 없네. 얘가 뭘 가리킨다? 얘를 가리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한 예측은 turn out 되지 않았다 이거죠. Turn out이 뭘까요?
하나 나오지 않 나오지 않아.
Turn out, prove turn out 똑같아. Prove turn out은 입증하다, 입증하다, 증명하다, 밝혀지는 거거든.
증명되지 않아.
입증되다 이거야. 됐니? 뭐라고?
입증되다.
입증되다야. 음, 어떤 결과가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거든. 알겠지? Turn out이 그런 뜻을 갖고 있어. 드러나다, 입증되다, 판명나다 뭐 이런 느낌이야. From those 뭐라고 할까? From those는
음,
느낌 없니?
어,
그러한 those로부터 보다 이렇게 나왔잖아. 어렵지?
네, 어려워.
묶어줬잖아, 선생님이. 그러한 those는 뭘까요?
어,
예측. 어? 예측. Those.
음, 네.
예측.
Predictions.
예측 얘기하는 거예요, 예측. 그러면 어떤 거?
어,
느낌 전혀 없니?
되지 않은 것도 된
이렇게 되는 거야. 긍정이야, 부정이야?
음,
에이, 긍정이야, 부정이야?
그냥 부정.
부정이지.
네.
그러면 turn out이니까 뭐야? 밝혀진, 입증된 예측으로부터 더 많은 것을 배운다? 입증되지 않은 예측으로 더 많은 걸 배운다 이거지.
음, 입증된 것.
뭐보다? 예측보다. 그지? 예측으로부터. 그럼 여기 여기 from. 그지? 요렇게 요렇게 비교된 거잖아.
음, 음,
여기가 예측이거든. 예측은 예측인데 어떤 예측이어야 돼, 그러면? 얘는 입증 안 된 거지.
된,
얘는 뭐가 돼?
입증된.
입증된 거지. 그래. 뭘 받았어? turn을 받았지.
음,
그지? 그럼 뭐가 와야 돼? to가 와. 어렵지? 쉽지 않았지? 이렇게 된, 그러니까 요것 때문에 헷갈렸을 텐데, 그러니까 입증된 예측으로부터 보다는 입증되지 않은 예측으로부터 더 많은 것을 배우게 된다. 이렇게 된 거야. 어. 그러면 이렇게 가야 맞겠지, 그지? 요거 지워. 미안해. 잘못 끄는 거야. 비교급 than이 나와 있는 거였어, 알겠지? 비교급. 여기 있자, 비교급. 여기에 than. 이렇게. 칠십오 번. 들이대. 대동사 되게 중요해야겠지. 이거 내신에 되게 잘 나오는 거고요. 어, 대동사 잘 체크해줘야 돼.
어,
뭐냐고. 정답을 얘기해달라고. 갔어? 서희 갔다. 자, 자 사탕 하나 더 먹자. 자, 선키스트 포도 싫어.
아니요.
오렌지.
아니요.
청포도 하나 더 먹어.
아니요.
다 먹으라 그러세요.
그래, 먹지 마. <laughs> 자두.
아니요.
그러면
모르겠어요.
알았어.
그냥 먹기 싫다고.
그러고 있으면 잔다. 딱 자기 좋지, 그지? 딱 자세가 좋죠. 자세가 아주 좋아요.
태양이가 맨날 그러고.
어. 은농이라고 들어봤어? 은농?
아니요.
줄임말이야. 은농. 은근농땡이. 어, 은근농땡이 알겠지? 어, 이서희. 은근농땡이 이서희. 어, 은근농땡이라고. 못 들어봤어? 은농이라는 용어가 있어, 알겠지? 선생님들 사이에서. 어.
음, 음, 진짜.
은농이 되지 맙시다, 알겠지? 안 그런 것처럼 보이는데 은근 농땡이다 이거야. 나중에 후회한다니까. 서야, 자양 존나 어려워.
네.
내신, 내신 만만하게 보시면 안 돼요. 기본기가 없으면 성적이 안 나와.
아,
맞지? 또띠 해야 된다. 어. 니네 끄는 아직 뭐 어찌 또 바뀌겠죠, 그죠? 어. 근데 작년 수능이 사 퍼센트대인 거 알지? 일 등급이. 어.
정답률 팔십육 퍼센트, 오답률 팔십육 퍼센트짜리가 있어. 수능에서
오답률이 팔십육.
팔십육이요?
팔십육 퍼센트. 정답률이 십사 퍼센트고. 미쳤지, 그지?
대박이다.
듣기 십이 번인가? 십일 번인가? 정답 듣기 어 사십 퍼센트 정답.
듣기, 듣기에서요?
특이 정답률이
아, 듣기 아니다, 육십 퍼센트인가 사십 퍼센트 헷갈린다. 보통은 듣기 전체적으로 원래 정답률이 팔십팔 퍼센트야.
근데 저러면
종합적으로 일 번에서 십칠 번까지 정답률이 팔십팔 퍼센트인데 이렇다라는 건 되게 꼬아놓은 거야, 이제.
어려워.
어.
오, 얼마나 좋아졌다.
아, 아.
만만하게 보지 마, 이제 제발. 이거 너무 하, 절대평가 이게 애들이 너무 만만해 봐서 문제야, 문제, 그지? 문제인 것 같아, 문제. 근데 사 퍼센트가 일 등급이었다. 오히려 우리, 어, 성렬이 형님께서요, 어, 더 이상하게 만들어놨지. 킬러 없애는 바람에.
킬러를 없애고 그냥 난이도를
그러니까 지문의 난이도를 낮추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문의 난이도는 쉬워졌는데 선택지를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야, 평가원이. 그랬더니 이런 사단이 일어나게 돼. 그리고요, 요번에 재수생이 삼십오 퍼센트였거든. 전체 응시생 중에 되게 많았어. 그런데도 사 퍼센트밖에 안 나왔다라는 건 훨씬 더 난이도가 높았다고 예측하는 거야.
음. 저희 땐 재수생 몇 퍼센트인가요?
모르죠. 응.
다 오지 않나요?
어려워져야지, 어려워져야지. 그지? 어려워져야지. 영어는 꾸준하게 해줘야 되겠지. 지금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영어의 실력이 이렇게 돼. 이렇게 가요. 그러다가 진짜 이렇게 올라가. 갑자기 안 되다가 어느 순간에 뭐가 이렇게 막 다 되기 시작한다고. 응?
음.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 알겠지? 영어는 하다가 안 하고 하다가 안 하고 이러면 실력이 안 늘어. 제자리 계속 머물러 있게 돼. 꾸준히 해줘야 돼. 이제. 근데 뭔가 그잖아. 뭔가 이렇게 되는 것처럼 안 느껴져. 그게 근데 되고 있는 거야. 알겠지? 의심하지 말겠지. 의심하지 말라. 되고 있다. 그러다 올라간다고 알겠지. 단어가 솔직히 힘들고 하기 싫고 막 그렇잖아. 근데 단어가 힘이야, 솔직히. 단어가 어느 정도 돼야 뭔가 보여야 뭔가 하기 할 수 있다고 했지. 단어 때문에 포기하는 애들 되게 많아. 매일 해야 되잖아. 이게 제일 힘든 거야. 어떻게 보면. 근데 뭐 일주일에 딱 세 번인데. 그리고 참고로 삼월에 시험표 바뀔 거야, 알겠지? 미리 얘기해 줄게.
뭘?
저희
삼월이 되면요.
네.
월금?
자, 월금으로 바뀔 거고요. 알겠지? 시수는 한 타임 줄 거야. 이, 삼이 되든 삼, 이가 되든 알겠지? 그런 식으로 오 타임으로 오티로 바뀌어, 알겠지? 오티.
무슨 말이에요?
저희는 왜 줄여요?
한 타임 줄는 거 알겠지? 줄여.
그러니까 월요일이랑 금요일만 학원을 오는 거예요.
그치, 수요일이 없어지는 거야. 어, 수요일이, 수요일에 삼월부터 알겠지?
삼월이 되면은
없어지는 거고요. 시험 때가 되면, 시험 때가 되면 다시 육 티 알겠지? 근데 이게 오티의 수강료를 받는데 육 티를 하는 거야, 시험 때는. 알겠지? 어, 그런 거 우리 신경 안 쓰거든. 수학여행 때 그냥 오티, 그냥 오티, 오티하고 육 티 남는 거 알겠지? 어, 사 티, 팔 티 남을 수도 있어, 알겠지? 뭐 하면? 통과 못하면. 마음을 비우고 사셔야 돼요, 알겠지? 시험 때는 그냥 학원에 있겠다라고 생각하면 돼. 됐니? 해야 돼.
그러면 그러면은 막 월, 월요일 금요일 둘 중 하루는 뭐 두 타임만 하고 간다 이거예요?
열심히 해줘야 돼, 알겠지? 하면 나올 수밖에 없어, 알겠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십
근데 시험 때는 사 티, 사 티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마음이 편할 수 있다.
풀타임 풀타임 플러스 알파
보통 삼 티, 삼 티라고 무조건 생각하는데 시험 때는 무조건이야, 알겠지? 예외 없어.
최소 최소 삼
그렇게 된다. 이게 테스트를 보거나 이런 시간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수업 자체가 이게 조금 빠지기 때문에 육 티, 육 티로 하는 거야, 알겠지? 다 이유가 있어, 알겠지? 어쨌든 그렇다. 오티로 준다, 알겠지? 이틀만 나온다. 수학도 이틀을 줄잖아, 이제. 예, 다 줄 거야. 고등학생들을 삼 일, 삼 일 나오게 하는 건 좀 그래, 알겠지? 다른 과목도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 그리고 내가 혼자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해. 계획 세우고 하고 있지?
계획은 세워놨어요.
<laughs> 실천을 해야지. 그 실천하는 맛이 되게 좋은데 원래. 갑니다. 후회하지 말자. 우리는 후회하지 말자. 지금 얘기했어. 늦었다고 생각할 때 어떻다고?
진짜
늦은 거라고. 이제 절대 빠른 게 아니야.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순간이 제일 빠른 거긴 하지. 그지 않니?
왜요?
진짜
어? 제
지금이 제일
늦은 것 같은데.
고이 애들한테, 특히 고삼 애들한테 물어보면 성적이 안 나왔어. 육모 시험 보고 나서 아, 쌤 고이 때 공부 좀 할 걸 이런 얘기 많이 해. 어? 고이한테 물으면 뭐라 그럴까? 아, 고일 때 좀 할 걸요.
뭘
그럼 고이 니네한테 물으면 뭐라 그럴래? 아, 씨, 중학교 때 공부 좀 해놓을 걸 이렇게 얘기한다고.
아,
재수생들 뭐라 그러는 줄 알아? 아, 쌤 제가 고삼 때만 좀 했어도 이런 얘기 한다고. 다 지나고 나면 다 그때 생각이 난단 말이야. 이제. 지금 알겠지. 이 시기가 되게 중요해. 어떻게 보면 니네가 삼 년을 끌고 갈 수 있는 딱 되게 중요한 시기란 말이야. 주변에 친구 중에 펑펑 놀고 있는 애들 있지. 놀으라 그래. 걔네들은. 걔네들이 경쟁 상대잖아. 어, 그래 공부하지 마. 이렇게. 나도 그러고 있으면 안 되지. 나는 해야지 나는. 알겠지? 영어만 하면, 영어 수학만 하면 안 돼 제발. 알겠지? 수학이 중요하긴 해. 실질적인 수학의 비중이 크긴 하지만 수학만 잘해서 대학을 갈 수는 없다. 알겠지? 전체를 골고루 잘해야 좋은 대학을 갈 수 있다.
오케이? 그리고 국어 반드시 해주셔야 돼. 알겠지? 영어는 솔직히 영어의 독해력이라는 것은 국어가 받쳐주지 않으면, 야, 한국말로 되어 있는 걸 읽어서 주제를 못 찾는데 영어로 되어 있는 건 어떻게 찾냐고. 못 찾아, 알겠지? 그지? 그렇다고 영어가 그렇게 수준이 떨어지느냐? 내용이? 아니야. 국어 해야 돼, 알겠지? 국어. 국어 독서 반드시, 알겠지?
저도 문제집은 사봤어요.
그러니까 사놓고 우리 때도 그런 있어.
음.
우리 보통 얘기하는 게 뭐냐면 보통 여기 앞에 설명이 있잖아. 한 팔, 구 페이지부터 시작하잖아. 팔 페이지, 구 페이지는 빼곡하게 뭔가 문제도 풀려 있고 막 돼 있어. 근데 그 다음부터는 깨끗해. 중고서점 가봤니? 중고서점 가면 뭐가 있냐면 문제집들 있잖아. 일 페이지, 이 페이지는 풀려 있고 나머지는 깨끗해. <laughs> 정석, 우리 때는 쌤들이 수학 정석이었잖아. 정석도 보면 앞에 지, 맨 앞에가 우리는 집합이었거든. 집합만 돼 있고 뒤에 건 하나도 안 돼 있어.
수학이.
봐요. 시작한다. 열심히 좀 해봐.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 꾸준히, 꾸준히, 알겠지? 복습이 중요하고 이제 배웠던 거 복습해줘야 돼. 그래야 기억에 남아. 한 번 옮겨 쓰고 한 번 외울 거 한 번만 보면 그게 엄청난 힘이 돼. 근데 그 과정이 없으면 듣고 버리면, 듣고 아무것도 안 하면 남는 게 거의 없어. 하나도 안 남진 않겠지. 근데 그게 많이 까먹어. 그게 인간이기 때문에 당연한 거야. 까먹을 수밖에 없어. 괜찮니? 여기 봐. 어, 괜찮다 이거. <coughs> 저 뭐야?
음.
아, 사십칠 분이야.
잠깐만.
해봐.
개인적인.
이거지. 부정어와 at all이 만났다. 무슨 뜻이야?
전혀.
응?
전, 전, 음,
이거였어. 조금도 뭐라고?
음,
전혀 이렇게 읽어달라 그랬지. but이 보이네요. 이렇게 but. Creativity is does다. 어느 게 맞냐 이거야. Imagine이 뭔지 모르겠지.
음, 음, 개인주의.
앞에 거 뭐야?
어,
사적인 거지. 어. Private 사적. Imagine가 뭐야? Imagine.
어, 항상,
왜 그래? 상상. 상상하다 아니야. 그럼 얘는 뭐야?
음,
사적인 뭐가 되는 거야? 말 그대로 아이엔지 붙어, 아이엔지 붙어서 뭐가 된 거야?
음,
명사야. 이게 이것도 이게 뜻이야.
개인적인 거야. 사적이라는 거는 개인적인 것을 얘기한단 말이야.
음,
그래서 개인적인 상상력 이거야. 그래서 개인이 상상할 수 있는 능력 있지. 그래서 창의성 이것도 될 수 있어.
음, 음,
May have no outcome 뭐야? 결과를 가지지 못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아무런 결과를 가지지 못할 수도 있다 이거야.
음,
그러니까 개인의 어떤 사적인 어떤 상상 상상력이나 창의성이라는 것은 결과를 가질 수는 없습니다.
음,
어디에서? 어디에서?
세상에서,
세상에서 조금도 전혀, 그지?
음,
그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혼자 개인이 개인의 어떤 창의성, 개인이 뭔가를 상상을 해냈다고.
음, 음,
그거는 전 세계에서, 그지?
음,
뭔가 결과를 가질 수가 없다는 얘기야겠지. 왜? 지 혼자 알고 있잖아. 그러나 creativity, 창의성은 어떻다?
음,
그러하다 이렇게 나왔거든. 그럼 창의성이 어떻다라는 얘기야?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겠지. 솔직히 이건 쉬웠어. 얘는 비동사 없잖아 여기. 여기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창의성이라는 건 무슨 창의성을 얘기하는 거야?
창,
뭐, 안 줬잖아. 여기는 표현을 안 줬잖아. 근데 봐봐. 항상 생각해봐. 그러나가 나왔어. 그러나가 나오면 얘하고 얘하고 뭐가 돼야 돼?
반대,
반대가 돼야 되지. 그럼 얘는 개인의 창의성이야. 그럼 뒤에는 무슨 창의성이야? 개인이 아닌 거야.
안 돼?
알겠지?
음,
사적인 창의성이 아니라는 거야. 문맥으로 항상 보려고 해주시면 좋아요. That is, that is 엄청 중요한 거 알지? 이 뭐야? 이 새끼 연결사. 연결사는 글의 흐름을 볼 때 되게 중요하다고 쌤 얘기했어. That is가 나왔어. 그러면 앞에 내용과 뒤에 내용이 어떻대? 어떠? 같은 거야. 알겠지? 그래. 그러면 무조건 똑같은 내용이라고 판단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That is 해석 어떻게? 즉이라는 뜻이지. 또는 다시 말해서라는 표현이야. 생략된 거 알지? 뭐라고 써도 돼? 원래는 that is to say가 있는 거야.
음,
즉 다시 말해서 원래 요게 있는 건데 요게 생략이 되어 있는 거야. 즉 다시 말해서 knowing you, knowing you can okay have access to something all the time. 뭐요? May help you appreciate it more when you do did 이렇게 나왔어. 구조 봐봐, 구조. 주어 동사부터 판단해봐. 주어가 뭐야? 동사 쌤 보이는데 동사 보이니? 네. 동사 안 보이니? 보이는데요. 저기요, 빨리요. 동사 어디 있니?
메인,
여기가 동사지.
음,
May help가 이 문장의 동사가 되는 거야. 그지? 서희씨? 괜찮니? 서있니?
네.
안녕, 안녕. 자, 얘는 묶어야지. 그럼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뭐가 주어다? 얘가 주어지.
음,
동명사가 뭘로 쓰였다?
동명사,
동명사가 주어로 사용이 되었다. know 다음에 뭐가 보여?
노,
여기에 안 보이니? 나는 보이는데. 주어 보이지? 동사 보이네요. 목적어 나왔네요. 오케이. 전명구, 전명구, to something, all the time. 얘가 뭐야? 모든 시간이니까 뭐야? 항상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항상 무언가에 당신이 액세스, 접근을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것은 도와줄 수 있다 이거야. 뭐를? 당신이 뭐 하는 거야? 이거 목적어지. 얘가 뭐가 돼? 목적격 보어네요. 오형식이지. help 다음에는 목적어 뒤에 to부정사나 동사원형 온다. 그러면 항상 이것도 오형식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당신이 그것을 뭐 하는 거야? appreciate. 이해하는데 도와 줄 수 있다 이거야. 더 많이. 언제? 네가 그렇지, 네가 그랬을 때 이렇게 되네요. 네가 그랬을 때라는 건 딱 뭘 받았어?
음, 음,
반대되는 느낌 있잖아. 네가 이랬을 때 더 많이 이해할 수 있다고. 그럼 어떨 때? 요거지, 요거. 요거 받은 거지. 이렇게 받은 거지. 뭐가 와야 돼?
음,
현재 시제잖아. 그럼 뭐가 와야 돼? do가 와야죠. 왜 이게 시험 문제 이렇게 냈어? 어... 혼자 얘기야. 의미를 판단할 수 있으면 돼. 그러니까 네가 뭔가에 뭐 항상 뭔가에 접근을 할 수 있을 때 이렇게 된 거야. 되니? Appreciate. 첫 번째. 하나는 얘기해줬잖아. 뭐라고 뜻이?
고맙게 여기다.
방금 선생님 이해하다 그랬지. 해석 이상해.
음,
이해하는 게 아니야. 그것에 대해 뭐 한다? 감사하다라는 표현을 여기서.
음,
감사하다. 그 다음 두 번째. 집에 가십시다 빨리.
감사합니다.
감사하다. 서희가 얘기해주면 갈 거야. 서희 씨 얘기해봐. 감사하다. 두 번째.
감상하다.
오케이. 세 번째.
아, 이해하다.
오케이. 하나 더.
에? 어, 진가를 알다.
그렇지. 집에 갑시다. 고생하셨습니다. 진가를 알다. 요거였어. 알겠지? 네 가지 꼭 기억해줘. 알겠지? 많이 쓰이는 거야. Thank you.